계속해서 시편에 기록된 말씀 함께 살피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 다룰 말씀은 시편 64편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시편 64편은 슬픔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전형적인 애가 형식을 따르고 있는데 1절과 2절에서 다윗은 들으시고 보존하시며 감추소서란 이 세 개의 동사를 사용하여서 자신이 처한 상황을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에서 다윗이 사용한 나의 소리를 들으시고 나의 생명을 보존하시며 나를 숨겨주시고 감추소서란 이 표현들을 보면 당시 다윗이 얼마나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시를 지을 당시 다윗은 많은 적들에 둘러싸여 공격을 받고 있었는데 2절을 보면 악을 꾀하는 자들, 악을 행하는 자들이란 표현을 볼 수 있어요. 이 표현들은 다윗을 공격하는 자들이 하나가 아니라 여럿임을, 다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할 때 하나가 되어 공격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시편 3편 1절에 기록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을 공격할 때 악한 자들은 하나가 되어 큰 열심을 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는 모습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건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 세상이 하나가 되어 다윗을 공격했던 것처럼 세상이 다시 하나가 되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그때 세상을 보면 물과 기름처럼 섞일 수 없는 것처럼 보이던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어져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하나가 되어지고 또 이스라엘과 로마가 하나가 되어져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하나가 되어 교회를 공격할 때, 성도들을 공격할 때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10장 24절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마태복음 10장 24절에서 25절을 같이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공격한 자들이 동일한 방식으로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을 공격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공격할 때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다라는 이 말씀을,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늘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겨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공격을 받으면 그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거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알세불이라면서 공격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우리가 받는 그 공격이 너무나도 당연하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가 되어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나 승리한 것은 세상이 아니라 예수님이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고난이 있기 전 사랑하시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그 적들을 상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싸워 패한 그들은 우리와 싸워서도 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치기 위해서 하나가 된 무리 앞에서 수적인 열세에 처한 다윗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SOS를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수적인 열세에 처한 다윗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서 자신의 무죄함을 밝힘과 동시에 자신을 공격하는 자들의 악함을 고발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우리가 3절과 6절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3절로 6절까지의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을 공격하는 자들의 악함과 함께 그들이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무엇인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을 공격하는 자들의 악함은 5절에서 다윗이 사용한 누가 우리를 보리요란 이 말씀을 통해서 잘 드러납니다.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누구도 그들의 악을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보리요. 그들은 자신들이 은밀하게 세운 계획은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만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보지 못하고 하나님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들은 안전하다라는 것이죠. 죄를 지으면서도 드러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죄를 짓는, 악을 행하는 그런 모습을 이들에게서 확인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본문에서 다윗을 대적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아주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이 우리를 유혹해 넘어뜨리려고 할 때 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단이 우리를 유혹할 때 우리 마음에 가장 많이 속삭이는 말은 누가 본다고 그래, 아무도 모를 거야 라는 이 말을 속삭이면서 죄를 지으라고 하는 거예요. 창세기 4장을 보면 죄의 유혹에 넘어가서 가인이 아벨을 들에서 쳐 죽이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죄가 가인을 유혹할 때 뭐라고 유혹을 했을까요?
아마도 이렇게 유혹을 했을 것 같아요. 아무도 없는 들판에 나가 동생을 죽여. 그러면 너희 부모도 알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도 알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로 아마 가인을 유혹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이것을 물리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모를 거야. 누구도 모를 거야. 안 보는데 어때? 6절 마지막에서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속뜻과 마음이 깊다. 왜 갑자기 이런 말을 여기서 하고 있는 걸까요? 보통은 속뜻이 깊다, 마음이 깊다 그러면 긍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속뜻이 깊다, 마음이 깊다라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에서 그들의 속뜻과 마음이 깊다라는 거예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속으로 세우는 계획이 너무나 깊어서 잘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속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전혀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그 악을 꾸미고 있다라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깊이 숨겨진 마음까지 모두 꿰뚫어 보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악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멀리 계셔서 우리의 마음을 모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성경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역대하 6장 30절 같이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멀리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모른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성경은 이렇게 경고를 해요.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 하고 있는 말이에요.
보통 성전을 건축하고 나면 그곳에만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곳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어디에 계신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하늘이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건물이긴 하지만 하나님은 거기에 제한되지 않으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때요? 하나님이 멀리 계시기 때문에, 우리와 멀리 떨어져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까지 깊이 들여다보신다라고 생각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성전에 제한되는 분이 아니시면서 멀리 계시지만 동시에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시나이다. 아무리 속뜻이 깊고 생각이 깊고 마음이 깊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감추임 없이 다 드러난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무리 깊은 곳에서 은밀하게 죄를 모의하고 누군가를 해할 것을 모의한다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감춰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남김없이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죄의 유혹을 물리치기 위해서 솔로몬이 한 이 말을 여러분 가슴에 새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근데 그 아시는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윗을 공격하는 자들의 악함이 교만이라고 한다면 그들이 사용하는 무기는 바로 혀와 말입니다. 이 교만한 자들이, 이 악한 자들이 다윗을 공격할 때 무엇을 가지고 다윗을 공격하고 있어요? 칼같이 연마한 혀와 말을 가지고 다윗을 공격하고 있어요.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칼과 창을 가지고 지금 다윗을 공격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혀를 칼같이 연마하여서 화살같이 독한 말로 쏘고 있다, 겨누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그들이 다윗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사용한 무기는 치밀하게 준비된 말로 거짓 증거로 다윗을 모함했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이 다윗 시대에는요, 이러한 거짓 고발보다 더 무서운 것이 없어요. 누군가 거짓말로 고발을 하게 되어지면 그 고발 자체가 그 사람에게는 생명의 위협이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범죄자의 인권까지도 존중을 해주는 시대예요. 근데 여러분, 과거에는요, 어떤 범죄의 피의자가 되어지면 그 사람의 인권을 존중했어요, 안 했어요? 범죄를 지은 사람으로 피의자가 되어지면 그 자체로 인권이 박탈이 되는 시대였어요. 지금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죄가 확실히 드러나기 전까지, 그리고 대법의 최종 판단이 있기 전까지는 우리가 그 사람을 죄인으로 보지 않아요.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그 사람을 죄를 짓지 않은 사람으로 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옛날엔 그랬습니까? 지금이야 과학수사가 발전해서 과학적인 여러 가지 증거들을 들이대면서 죄를 밝히지만, 과거에는요, 고발이 들어오면 죄를 밝히기 위해서 먼저 하는 게 뭡니까? 지금은 절대 고문 같은 거 안 해요. 그런데 과거에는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다라고 혐의를 받게 되어지면 고발이 들어오게 되면 그 사람을 데려다 놓고 먼저 무엇부터 해요? 고문부터 하는 거예요. 고문부터. 그러면서 죄를 자백하도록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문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허위 자백을 하거나 끝까지 버텨낸다고 해도 그 고문의 후유증으로 장애를 입게 되거나 목숨을 잃게 되는 것이 과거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거짓 증거가 들어와서 거짓 증거를 앞세워가지고 누군가를 법정에 세우게 되면 그것 자체로 어때요? 큰 위기에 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러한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증인을 세울 때는 한 사람만 세우지 않고 두세 사람의 복수의 증인을 세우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어요.
이런 잘못된 고발을 막기 위해서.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악합니까? 이걸 어떻게 해요? 교묘하게 이용하는 거예요. 바꾸는 거예요. 두세 사람의 고발만 있으면 그 자체로 어떻게 해요? 죄를 확정해버리고 그 사람의 목숨까지도 너무나도 쉽게 빼앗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구입니까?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뺏을 때 불량한 사람들을 거짓 증인으로 내세워서 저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왕을 저주했다라는 말을 하도록 하게 한 후에 그 자리에서 바로 돌로 쳐 죽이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재판도 어때요? 그 증인들을 내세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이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칼과 창보다 무엇이 더 무서운 무기예요? 이 거짓된 증거가, 거짓된 말이 더 무서운 무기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혀와 말이 이렇게 누군가를 해치는 무기가 되지 않도록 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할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혀와 말을 악하게 사용하지 말아야 하는 분명한 이유는 7절과 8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시편 64편의 반전이 7절에 있습니다. 7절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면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는데, 여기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하나님이 무엇으로 그들을 심판하시고 있어요? 화살과 혀로 그들을 심판하고 있는데, 이 화살과 혀가 사실은 뭐예요? 이 악한 자들이 다윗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사용했던 그 무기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있는 거예요.
혀와 말을 악하게 사용하는 자들은 무엇으로 망한다? 혀와 말로 망한다라는 거예요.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하는 것처럼 혀와 악한 말로 누군가를 해한 자들은 그 혀로 인해서, 그 악한 말로 인해서 자기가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하신 말씀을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1장 6절에서 9절을 같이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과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라. 이 말씀 잘 보세요, 여러분. 성도들을 괴롭혔던 자들은, 성도들을 환난에 빠뜨렸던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으로 갚으신다고요? 환난으로 갚으신대요. 그리고 환난을 받았던 너희, 환난에 처해 있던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갚으신다고요? 안식으로 갚으신다라는 거예요. 환난은 환난으로 갚고 환난에 처한 자들은 무엇으로 갚으신다? 안식으로 갚으시는데 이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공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라도 어려움과 환난에 처한 성도가 있다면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그 상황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 그 상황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교만한 자들은 어때요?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라는 말씀과 함께 이 악한 자들은 어때요? 더 이상 등장하지 않아요. 사라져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머리를 흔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두려움을 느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났다라는 거예요. 오직 어떤 사람들만이 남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들, 온전한 사람들, 무죄한 사람들만이 남게 되어지고 그들의 입에서는 무엇이 터져 나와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송이 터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재미난 것이 마지막에서는 도움의 호소가 무엇으로 바뀌고 있어요? 찬송으로 바뀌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어져요. 우리 9절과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의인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마음이 정직한 자는 하나님을 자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찬송한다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높인다라는 거잖아요. 도움의 기도가 찬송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악한 자들이 세상에 가득하고 그들이 흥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은 하나님의 개입과 함께 사라져버릴 존재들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는 그 일들이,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찬양하는 그 일들이 늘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4편은 무고히 자신을 공격하는 자들로 인해 곤경에 처한 다윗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호소로 시작됩니다. 다윗의 원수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로 칼같이 연마한 혀와 치밀하게 준비된 거짓 고발로 다윗을 넘어뜨리려 했습니다.
다윗을 넘어뜨리려 하는 자들은 다수로 큰 무리를 이루었고 다윗은 홀로 아무도 없는 상태로 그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원수와 다윗의 싸움은 그 결과가 뻔해 보이는 싸움입니다. 그러나 원수와 다윗의 싸움은 하나님의 개입으로, 하나님이 다윗의 편에 서서 싸우심으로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원수들이 쓰러지고 다윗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원수의 혀와 말은 다윗을 해치는 무기가 되지 못했고 오히려 자기 자신을 해치는, 쓰러뜨리는 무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이러한 반전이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간구가 변하여서 찬송이 되는 그날까지 늘 도우심을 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참된 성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